각성은 오늘 지금 해야 되니까. 마법 인형이야. 마법 인형이지. 변신 아니죠. 마법 인형이 오늘까지잖아. 야, 계정이 많아가지고 지금 헷갈리면 안 되는데. 마법 인형이네요. 마법 인형. 신화, 전설, 영웅, 영웅 등급 각성이니까 각성 한번 해야겠다 이거. 이거 그러니까 각성 한번 하는데 나올 거니까 하고, 영웅 등급이니까 해도 되고, 그럼 각성 안 있으면 되고, 오늘까지니까 칼렉션 좋은 거 보고 각성하면 되겠죠 이거. 물약 회복률, 원거리 데미지. 각성 좋은 게 뭔가요? 근거리 명중, 원거리 명중이 요즘 좀 땡기더라. 얘는 없고, 아! 얘는 각성했고, 이속 2%. 와, 진짜 쓰레기. 시어가 제일, 머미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? 머미가 제일 괜찮네요. 한 번에 물약 아, 머미가 아니고 시어도 각성 안 했네. 아, 시어 각성하는 게 낫지. 시어 그래. 시어 각성하는 게 낫겠다. 시어가 지금 원거리 캐릭으로 해서 다니니까 시어를 각성해야겠네요. 시어로 각성. 한 마리 또 만들어야 돼. <laughs> 잠깐만. 설마 안 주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이게 한 마리 안 줄까? 성공확률 16.5%입니까? 야, 신화는 근데 진짜 각성 이거, 하, 영웅 전설. 전설은 몇 장 들죠? 와, 다 해도 안 되네. 다 넣어도 안 되네. <laughs> 안 되겠다.
과연 한 번에. 뭐야, 씨. 야, 이렇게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한 번에 성공했는데? 아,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거 실패 일익이잖아. 야, 이거 살다 이런 일도 생기네. <laughs> 아, 실패 일익입니까? <laughs> 뭐야, 씨. 야, 나 성공하기 처음이다. 야, 한 번에 성공한다고? <laughs> 한 번에 성공. 야, 뭐야, 이거 한 번 더 줘야 되네. 아, 감사합니다. 야, 본의 아니게 이게 뭡니까? 어우, 수고해버렸는데? 야, 물약 회복량 3. 야, 실패 일이니까 한 번 더 줘. 야, 뭐야, 이거. 아, 이거 뭐, 어우씨, 잘 되는데? 갑니다. <laughs> 아니, 뭔가요, 이거? 야, 이거 한 번에 성공이 되군요. 살다 살다, 진짜. 나 이거 한 번에 성공한 적 없는 건데, 진짜. 돈 벌었네요. 야, 나온다. 야, 계속 성공하면 이거 어떡하는 거야? <laughs> 계속 성공할 일이 없겠죠? 확실히 두 개씩이 제일 잘 나온다. 아닌가? 안 나오네. 아, 겁나 안 나오는데? 뭐야, 이거? 뭐야? 에이, 이러면 안 되지. 에이, 왜 이럽니까, 이거? 이건 아닌데? 와, 이제 시어까지 각성했고, 야, 시어가 한 번에 돼버리네. 어? 원거리 데미지, 근거리 데미지. 나 좀 명중이 괜찮은 것 같은데. 일단 명중부터 합시다. 명중이 괜찮은 것 같다. 또 이거 성공하는 거 아니야? 설마? 성공하면 어떡해? <laughs> 성공하면 어떡하죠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왜 이래? NC 왜 이럽니까 이거? 아이, <laughs> 두 번 성공? 왜 이러는 거야 이거? 야, 씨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뭐야 이거? 미쳤네. <laughs> 잠깐만. 살다 살다 야, 이런 경우가 다 있다고? 허허, 이거 뭡니까?
야, 이거 뭐야, 웬일이래? <laughs> 실패 이력이 없어서 못하겠네 이거. 잠깐만, 이거, 야, 이거 실패 이력 만들려고 코인 녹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<laughs> 잠깐만요. 야, 이거 인식에 그렇지 않겠죠 설마? 와, 설마 그렇진 않겠지? 이거 좋고. 아니, 실패 이력 남기려고 코인 녹이는 그런 이상한 <laughs> 그런 일은 일어나면 안 될 건데. 야, 대박이네 이거. 야, 두 개 나왔어요. 갑니다. 야, 이거 오늘 스펙을 겁나 해버렸네 이걸로. 자, 아까 전에 데미지인가요? <laughs> 데미지 갑니다. 야, 이걸 성공하면 어떡하냐 이거. 아, 물약 회복률인가요? 아, 이거 좋네. 물약 회복률에다가 데미지, 원거리 데미지. 잠깐만요. 생각보다 많네. 근거리 치명타. 얘 하면 데미지였죠. 얘 하면은 요거 해야 되는데 맞죠? 요거 하겠습니다. 야, 여기까지 성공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잠깐만. 아, 행복한 고민. 갑니다. <laughs> 두 번 도전했는데 두 번 성공했고요. 세 번째 도전. 세 번째. 아, 세 번째 실패. 그래도 네, 스펙을 엄청나게 했네요. 야, <laughs> 씨, 살다 살다 이런 일이 다 있구나. 실패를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또 만들었고. 뭐가 좋나? 2022년 6월이라고요? 어? 진짜? 아, 2022년이, 아, 맞네. 아, 그냥 전사 딸 말씀하시는데, 어떻게 2023년이죠? 아, 안 해도 되네. 와, 이거 안 해도 되는데. <laughs> 야, 이게. 아, 그렇네. 아니, 황당하다. 안 해도 되는 건데, 아, 지금 해서 지금 스펙업 되는 거네. 야, 이런 황당한 경우가. 야, 안 해도 되는 걸 지금 해가지고 <laughs> 스펙업 했네. 야, 이거 뭡니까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 안 해도 되는 거를 해가지고 스펙업 했는데, 이거. 야, 살다 살다 진짜. 이런 일이 또 있네요. <laughs> 야, 대박이다.